BTN 불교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경자년 새해 쥐띠를 이야기합니다마는 쥐는 십이지신의 첫 번째 동물에 해당됩니다. 쥐는 어려움을 무릅쓰고 밤낮을 가리지 않고 척박한 환경 속에서 그 생명을 잘 지켜가는 동물 중에 하나입니다. 쥐가 희망을 잃지 않고 꿈을 이뤄 생명을 유지해가듯이 쥐띠 올해 한 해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이 꿈꾸는 희망이 현실이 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해 봅니다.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열심히 도전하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입니다. 열심히 정진하셔서 올 한 해 원하는 모든 소원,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경자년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